이륙. 내가 그냥 돌아다니면서 싸돌아다니면서 뭔가 좀 그럴싸 보이는 거 보이면은 바로 들어가지 뭐. 주변 좀만 탐험하면서 이런 거 보여, 이런 거. 동굴 같은 거 있어. 네모, 네모, 오케이. 오, 뭐지 여기? 일단은 여기. 이 지역 언어를 좀 배울 수 있겠네요. 코벡스. 너무 간단한 거부터 <laughs> 배우기 시작하는데. Convergence. 독성. 독성이라는 게 중요할 것 같긴 한데. 함선에 공간이 있냐?
함선 인벤토리에 배치로 없음.
이거 함부로 해도 되나 이거? <laughs> 누가 마음에 침투하기라는 듯한 어지러움을 느낀다. 내 피부에 물집이 커지더니 터진다. 온갖 구멍에서 바늘이 나와 나를 무수하게 찌르는 듯한 기분이다. 갑자기 작은 센티널인지 모를 금속 거미들이 내 어깨를 타고 올라와 바이저로 들어간다. 이게 정말 현실일까? 현실일 리가 없다. 난 비명을 지르기 시작한다. 이게 힌트인데 단어를 모르니까 뭘까? 털어낼까? 이거 3번이에요? 어떻게 알아요? 해볼까? 오, 그러네요. 환각이 사라진다. 난 일종의 시험을 통과했다. 보상이 나타난다. 오, 오, 우도, 오. 야, 이거 진짜 힌트 모르면 어떻게 알아, 이걸. 목격. 코벡스 외피. 패턴이 나왔나 보죠, 뭐. 아, 그리고 잠깐만. 이것도 이거지만 동굴 가보자고 했지. 동굴을 가볼라 했었지. 외계인이신가? <laughs> 알고 보니 코벡스인. 아이, 미치기 저기요.
언제 죽냐 이거. 뭐 별거 없네요 근데. <laughs> 그냥 동굴일 뿐이지 동굴 안에 뭐 대단한 건 없네. 기껏해야 플루토늄 정도? 알루미늄 있다. 뭘 봐 임마. 내 거야 임마.
센티널 드론 작동. 슈트 인벤토리에
어디 회피 기동을 하고 있어.
슈트 인벤토리에 빈 슬롯 없음. 인벤토리 가득 참.
응? 아. 함선 걸 받아왔구나. 뉴트리노 모듈. 또 없나? 두 마리 잡았는데? 저 있다. 말썽꾼. 오케이. 돈 약간 벌었네. 또 있다.
적 접근 중. 센티널 드론 작동.
근데 얘네 뭐길래 자꾸 슬롯이 없다 그러지? 나 티타늄도 있고.
인벤토리에 빈 슬롯
아니구나, 없구나. 씨. 인벤이 하나도 없네.
기술 재충전.
뭐야 이거 아니야? 왜 안 챙겨줘? 아 이거구나. 모듈. 이것도 모듈일 가능성이 높은데, 필요 없는 거 하나 버려야겠다.
탄소 다 채웠나 우리? 아,
기술 재충전. 기술 재충전.
됐다. 아, 한창 설계도네. 안되겠다. 한 놈 더 잡아야겠다. 더럽게 안 맞네, 씨.
접근 중. 경고. 센티널 드론 작동.
아!
인벤터리 가득 차.
저 영석이 제일 버릴 가치가, 형석인가 저게 제일 버릴 필요가 있는 물건이긴 한데, 알루미늄 비싸게 팔리겠지? 챙기고 가자. 발진. 저 발진 추진기라는 게 상관없는 건가? 어디야 여기? 오, 뭐냐 여기? 달이 막 뭉쳐있네요. 행성이. 그리고 터미널은 저기 있구만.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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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갔어? 정거장 어디 갔어?
내가 아까 들어갔던 게 행성의 달인가 봐요. 이게 2번이야, 3번이야? 3번이었어! <laughs> 안 돼! 내 이름 짓기 규칙이. 에라이, 규칙이고 자시고. 다 개판이네요. 일단 거래를 하자. 무슨 액 같은 거 사야 된다고 하던데.
경고. 항법 데이터 수신.
일단은 모듈을 몇 개 팔고 하나만 팔자 일단. 그리고 내가 사야 되는 게 고정액인가? 고정액은 별로 안 비싸네. 사자. 아, 비싸네. 이거 사야 되는 거 맞죠? 고정액. 돈 아깝다 좀. 여기 아닌가? 막 손님들이 많이 오는 그런 소리가 들리는데 얼른 가서 거래 좀 하자. 안 돼! 갔어 이미. 뭐 큼지막한 게 온다. 저기 안녕하세요. 모듈 아까보다 싸진 것 같은데? 얘는 뭐 비싸게 사는 게 없네? 함선은? 24슬롯?
오케이, 잘 봤고요. <gasps> 와, 이건 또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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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못생기긴 했는데, 와. <laughs> 날개가 약간 멋진 것 같으니 비행기 주인 아저씨랑 얘기를 해봅시다. 방어막 시트를 비싸게 사주네. 동적 공명기하고 없는 니 둘 다. 티타늄은 좀 있나? 티타늄은 있었던 것 같은데. 25슬로. 티타늄 있지 않나? 아, 근데 티타늄을 팔려면은 인벤토리 없어가지고 일단은 내 칩을 팔아야겠다. 좀 덜 받더라도 칩 비싸게 사는 애는 없는 것 같으니까 지금 내 그 센티널한테 뜯어낸 그 칩을 싸그리 팝시다. 14,000 뭐 그러려니 하자 그냥. 팔고 바이킨 조각상이랑 단검 비싸게 사네. 아, 그리고 가셨어. 그 사이에 갔어 또. 아. 티타늄, 플루토늄, 아쿠아스피어. 얘가 나한테 좀 그거다. 나한테 좀 이득이 돼요. 왜냐면은 플루토늄을 비싸게 사주거든. 저거 다 팔자 그냥.
슈트 인벤토리에 빈 슬롯 없음.
빨랄랄랄랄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빨리 스킵하는 방법 없나? 알루미늄, 티타늄, 플루토늄. 오, 돈이 좀 모이는 것 같아. 아틀라스석 같은 거 좀 비싸게 사네. 갑시다. 가기 전에 반물질을 우리가 만들고 전자전기부터 만들어요. 전자전기. 플루토늄 100개 필요한데 아까 팔아먹었는데? 아!
아이, 아까 팔아먹었는데 플루토늄. 아, 이거 되게 이쁘게 생겼다. 방금 팔아먹었는데. 이따 밑에 가서 집죠 뭐. 다시 살려면 비싸게 아마 사게 될걸요? 아이언 비싸게 사주네 이 사람. 중력 미자공은 뭐야? 플루토늄 개당 40 막 이러잖아요. 근데 살 때는 개당 40이 아닐걸요? 개당 50밖에 안 하네? 어? 개당 50밖에 안 해? 플루토늄이? 잠깐만. 어? 덱 좀 많이 싸게 파시네? 이 정도면 살 가치가 있죠. 아까 전에 내가 500개 드릴을 한 5만에 팔지 않았나? 플루토늄. 아, 그리고 배. 이 배 얼마예요 혹시? 되게 이쁘게 생겼는데. 근데 이쁘게 생겼는데 별로 비싸진 않을 것 같다. 왠지 수납 공간이 얼마 없을 것 같아 역시나. 19슬롯. 내 거는 17슬롯. 큰 차이가 안 나죠. 아, 하여튼 만들자. 만들고 이걸로 반물질을 만들고 반물질로 어포셀을 만들고 타뮴은 나가서 구해오지 뭐. 저 길쭉한 애 온다. 제가 아까 플루토늄을 비싸게 사려낼 거예요. 쟤까지만 구경할까?
개당 100막 이러잖아요. 구매가 마이너스 6이야. 얘네한테는 사고 팔 때가 좀 가격이 비스무리하네. 반물질로 개당 7,000밖에 안 하는데? 개당 80에 사줬구나. 어? 내가 아까 전에 개당 50에 애들한테 샀는데 80에 팔 수 있네? 오, 약간 뭔가 앉아서 돈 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약간 나는데? 반물질 살 땐 얼마야? 팔진 않네, 씨. 이놈도 비싸게 파는구만. 히이, 아틀라스석 개당 541만 9,700, 541만? 뭐야 이거? 너한테 팔 때도 541만이냐? 13만 2천 팔 때는 거의 한 50배 차이가 나네. 40배? 오호. 좀 거래 노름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게임이. 이륙. 광석이 찾으면 없고 찾으면 없는 광석 이거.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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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탐욕은 뭐 이런 게 다 탐욕이니까요. 우주의 탄소예요, 그냥. 아, 깜짝이야. 됐다. 이 정도면 뭐 충분하겠지.
Warp cell 제작.
제품 제조.
두 개나 있네. 그래서 그 다음엔 뭘 해야 돼? 또 hyperdrive를 하라는 거야? Hyperdrive 한 번 할 때마다 다 날아가네요. 이런. 또 충전하고.
재충전.
20%에 한 번 뛰네. Hyperdrive. 여기서 이제 일로 가라. 너무 멀어서 점프할 수 없음. 한 번에 두 개 뛰나 하나 뛰나 들어가는 그거는 똑같나 본데? 원래? 지금 그거다. 추천 경로가 아니고 이게 추천 경로예요. 가장 빠르게 갈 수 있는 그런 경로를 주는 건가 봐요. 여기는 별은 다 들어갈 수 있는 것 같고 어떤 별이든 다 하나의 그거예요. 무식하게 많아. 이 별들이 다 내가 갈 수 있는 곳이에요. 다. 전부 다. 중심은 어딘데? 저기가 중심이야? 그렇게 해서 은하계 중심으로 가는 게 갈수록 좀 더 좋아지는 것 같은데 중심은 이런 건 어떻게 돼? 이런 거는 17만 6334광년. 17만 6334. 좀 더 가면은 17만 5500. <laughs> 이만큼 갔는데? 그러면 <laughs> 17만을 넘어서 막 10만 정도, 15만까지만 가는 것도 되게 힘들겠다. 와, 이 까만 구역도 있어요? 이건 뭐냐? 근데 저게 중심은 적은 것 같은데 말이죠. 저 빛나는 곳. 17만 4천. 야, 이거 어느 세월의 중심까지 간대? 너무한 거 아니냐? 점점 가까워지는 느낌은 드는데. <laughs> 대단하다. 방향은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 점점 저기로 가고 있긴 한데 말이죠. 계속 가볼까? 추천 경로 따라서 계속 가볼까? 내비가 추천해주는 이상은 없네요. 그럼 이거 뭐 다른 사람 만날 일은 거의 없겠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사람 언제 만나? 그리고 왜 내 핸드폰 소리 안 나냐? 자, 유클리드 은하계. 이것도 모를 곳에 왔.